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머릿속이 조용해지지 않는 경험. 걱정, 불안, 후회, 마치 라디오를 끌 수 없는 것처럼 계속 돌아가는 생각들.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우리나라 성인 네 명 중 한 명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백만 명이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천 년 전에 쓰여진 이 한 구절을 보십시오. 무릇 지킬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스마트폰도 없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의 핵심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오늘은 왜 하나님께서 다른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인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기서 마음은 히브리어로 레브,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감정과는 차원이 다른 개념이죠. 성경에서 레브는 우리 인격의 중심을 말합니다. 생각하고 결정하고 감정을 느끼고 하나님과 교감하는 모든 것의 중추 역할을 하는 곳이죠. 비유하자면 컴퓨터의 중앙 처리장치 같은 겁니다. 씨피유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도 소용없듯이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우리 삶 전체가 흔들리는 거죠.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즉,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문제의 뿌리가 바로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마음을 생명의 근원이라고 했을까요? 원문에 보면 생명에 나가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을 형성해 간다는 거죠. 우리의 말과 행동, 관계, 선택, 모든 것의 시작점이 바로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건 다 잃어도 괜찮으니 마음만은 지켜라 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우리 시대에는 마음을 공격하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세 가지만 들어본다면, 첫째로 끊임없는 비교 유혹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하이라이트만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할까 하면서 자존감이 무너져요. 너는 부족해, 너는 실패작이야 하는 목소리가 계속 들리죠. 둘째로 세상의 빠른 속도의 휘둘림입니다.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조급해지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지 못하게 됩니다. 성급한 결정으로 후회하는 일들이 많아지죠. 셋째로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입니다. 만약에 혹시 하는 생각들이 우리를 마비시켜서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의 본래 모습은 어떨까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라.
우리 안에는 이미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의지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의 변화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성경이 제시하는 마음 지키기는 첫째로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말하는 마음을 새롭게 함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매일 씻는 것처럼 마음도 매일 말씀으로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님과 함께 걷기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님과 동행할 때 우리 마음이 보호를 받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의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 주시는 거죠. 셋째로 기도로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 지키시라는 말은 성을 지키는 파수꾼처럼 철저히 보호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마음의 문지기가 되어주신다는 약속이죠. 제 개인적인 경험을 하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십여 년 동안 암투병을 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죠. 특히 마음이 자꾸 무너지려고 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아무리 마음을 굳게 먹으려 해도 한계가 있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하는구나 하는 걸요. 그래서 매일 아침 시편 이십삼 편을 읽으며 기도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제 마음 깊숙이 심어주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했어요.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이 말씀이 제 마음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게 바로 말씀의 능력이구나. 이게 성령의 역사구나 체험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나이다. 말씀이 정말 우리 마음의 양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세요? 혹시 세상의 소음으로 시끄럽지 않은가요? 불안과 걱정으로 무겁지는 않으신지요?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매일 아침 한 구절이라도 좋으니 말씀을 읽으며 주님, 이 말씀을 제 마음에 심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루 중간쯤에는 마음이 흔들 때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 한마디만 해도 됩니다. 하나님은 듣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오늘도 주님께서 제 마음을 지켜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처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로 마무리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부족하지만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이 온전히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셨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가득하기를, 그리고 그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변화시키기를 축복합니다.